안녕하세요. 진짜 사진 찍는 의사입니다. 이번에는 예후가 불량한 췌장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췌장암은 5년 생존율이 15% 내외밖에 되지 않습니다. 1기에서 발견되는 경우는 전체 췌장암의 16% 정도이고 생존율이 47.8%입니다. 2기와 3기에 발견되는 췌장암은 35.5%이고 그 생존율은 23.5%, 4기에 진단된 환자의 비중은 48.5%이고 그들의 생존율은 2.4%에 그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췌장암은 84%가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이 됩니다. 조기 진단이 힘든 암이라는 의미입니다. 국한된 췌장암인 1기에서는 약 절반이 생존하고 국소 진행된 2기와 3기에서는 4명 중에 1명이 생존하고 원격 전이된 4기에 발견되면 안타깝게도 생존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췌장암 위험이 높을까요? 첫째, 흡연자에 높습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췌장암 발생 위험이 2배에서 3배 정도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둘째, 만성 췌장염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입니다. 특히 갑자기 당뇨병이 생긴 50세 이상의 성인이라면 췌장암 검사를 해봐야 합니다. 셋째, 가족력입니다. 직계 가족 중에 췌장암 환자가 2명 이상이 있다면 위험도가 상당히 올라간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전적 요인인데 BRCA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에도 췌장암 위험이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현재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췌장암 선별검사는 국가검진 항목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용 대비 효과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USPSTF에서도 일반 성인을 대상으로 췌장암에 대한 건강검진을 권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누가 췌장암에 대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할까요? 첫째, 가족력이 있거나 둘째, 만성 췌장염 환자, 셋째, 50세 이상에서 갑자기 당뇨로 진단받은 환자는 췌장암에 대한 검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몸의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거나 황달이 생기거나 지속적인 복통이나 소화불량이 있을 때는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해당 분들은 초음파, CT, MRI와 CA19-9라는 암표지자 검사가 도움이 됩니다. JH에서는 선해도가 세계 최고 중의 하나인 하이엔드급의 장비인 필립스 초음파 에픽 엘리트로 췌장을 스캔하고 있습니다. 해당 초음파 해상도는 JH가 보유한 필립스 64채널 CT와 견주어도 손색이 전혀 없습니다.
췌장암 가족력, 만성 췌장염, 50세 이상에서 당뇨 발생자는 JH에서 췌장암을 예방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췌장암은 doubling time이 40에서 60일로 매우 짧습니다. 1기에서 4기로 가는데 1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JH에서 6개월에 한 번씩 초음파와 종양 표지자로 췌장암을 예방하시기를 바랍니다.